안녕하세요. 저는 예찬이라고 합니다. 오늘 처음 싱글 음원이 나와서 오늘을 뭐 기념하고 싶기도 하고 뭔가 해보고 싶어서 찍고 있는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거는 싱글 발매 기념 그냥 브이로그 그런 건데 한번 잘 찍을 생각은 없고 그냥 찍어서 업로드하는 게 제 목표고, 1시간 좀 지나면 이제 나오는데 저는 그때 바로 이렇게 나왔다 할 생각이 없어서 더 다른 것도 준비하고 저녁이나 밤에 들어주세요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이런 거 하면 되나? 지금 블루베리랑 복숭아 먹습니다. 일단 먹고 올게요.
Put it back to the time, let me go. How can I let my it's not a sense? Suddenly got cloud, really cloudy on my mind. Spend more time looking at the sky, I can hide.
일단 음원이 지금 12시에 다 발매가 됐는데 갑니다. 왜 안 나와? 오.
다음 주에 디너에.
방금 올릴 거 다 올렸는데 정신이 나갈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쪼록 오늘은 다 했습니다. 일단 많이 들어주세요. 열심히 만든 거라 금방 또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It was so bright, shine, oh my.